네, 안녕하세요. 일요일입니다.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pioneer, 우리 임상덕 파이오니어님이 아, 이 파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자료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굉장히 깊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 오늘 이제 좀 차분히 봤더니 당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하고 누군가와 또 상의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임상덕 파이오니어님이 다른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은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해서도 안 된다. 지금 오직 우리가 할 일은 두 가지다. 뭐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어떻게 보면 세 가지. 그래서 이제 임상덕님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참 이 썸네일은 이제 Fireside 포럼에 올라온 건데, 참 이렇게 채굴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파이 채굴해서 파이를 갖지만 이게 작품 좋은 거는 제가 본 거 중에 삼만 오천 토큰을 받은 게 있거든요. 물론 그 중에 저도 하나 했지만 삼만 오천 토큰이면은 어, 삼백오십 파이, 작품 하나로 삼백오십 파이 가진 거죠. 지금 뭐 삼백오십 파이 가지려면 힘들잖아요. 근데 작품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아, 삼백오십 파이 가지, 이게 정말 웹쓰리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앱을 만들어도 그렇고 이런 거를 만들어도 지금 그렇게 되니까 참 이제는 어, 파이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젊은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Fireside 포럼에서 제가 마음에 들어서 이제 하는 거고요. 음, 임상덕님 해주신 거 보면 우리가 파이를 채굴하는데 이 파이를 채굴해서 이게 성공하는 사람과 이제 실패하는 사람이 있다. 결국은 끝까지 이제 행복해야 되는데, 아, 우리는 파이 채굴하는 사람이지만 파이 채굴 안 하는 사람도 나중에 파이를 시장에서 사가지고 할 수 있다. 물론 채굴하는 사람도 채굴한 수량만 갖고 어, 경제적인 이득을 얻는 사람도 있지만 뭐 또 추가 매수해서 해도 된다. 그래서 어, 파이를 이제 손에 어, 넣는 방법, 음, 조금 전에 이제 Fireside 포럼이라든지 웹쓰리라든지 뭐 이런 자기가 어떤 생태계에 기여를 해서 하는 거 말고 그 이제 어, 시장을 통한 것만 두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채굴을 해도 채굴을 안 해도 어, 채굴을 해도 안 그러면 채굴 안 하고 시장에서 사도 결국은 이제 한 군데서 만난다. 한 군데서 만나는데 결국은 이제 뭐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 쉽게 설명하면 어, 표를 이제 제가 차분히 좀 봤거든요. 차분히 좀 봤는데 어, 쉽게 설명하면 이렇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 지금 현재 이제 일 파이가 요즘 뭐, 어, 가상화폐 가격들이 다들 오르니까 사만 오천 원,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아이오유 가격에서 지금, 어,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채굴자라도 얼마든지 채굴자보다 더 큰 성공이 가능하다. 나중에 시장에서 사면, 어, 시장에서 잘 사면. 그럼 물론 우리처럼 이렇게 채굴자라도 시장을 공부한 사람은 아주 큰 성공도 가능하고, 또 채굴을 안 하더라도 이 파이 네트워크 자체가 웹쓰리 사회를 지향하기 때문에 파이 생태계에 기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시설, 뭐 그다음에 장치, 뭐 이런 인프라, 그다음에 이제 아이템, 뭐 어, 인테리어, 뭐 예를 들면 그런 거를 하는 사람도 아까 Fireside 포럼처럼, 그다음에 좋은 말, 이런 채팅, 뭐 이런, 이런 챗 이런 거로 해서 얼마든지 확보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건데요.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이제 시장 우리처럼 그 이렇게 어 채굴자, 채굴자들은 채굴한 수량도 있고 추가 매수할 수도 있는데, 채굴한 수량도 사람이 이제 저급, 어, 조급하게 되면 낮은 가격에 판매하게 되고, 또 이제 뭐, 어, 인내심을 가지고 파이 생태계와 항상 뭐 자본주의 망한다, 자본주의 망한다 하지만 계속 발전해 왔던 것처럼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들이 아직 제대로 경험하지 못했던 이런, 어, 사 차 산업 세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들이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이런 암호화폐의 세계, 이런 걸 다 기다리는 사람은 고가 판매를 하게 될 것이다. 뭐 저가 판매한 사람은 뭐 그럭저럭 뭐 이렇게 만족하겠지만, 아, 이렇게 저 중간에 잘 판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어, 행복할 것이다. 그러나 행복했다고 해서 그 팔았다고 행복이냐. 여기서도 이제 돈을, 손에 들어온 돈을 가지고 또 어떻게 자기 삶을 영위해 나가느냐가 이제 불행과 행복으로 이렇게 갈라진다 라는 도표를 만들어 주신 거고요. 그리고 시장에 채굴 안 하더라도 시장에서 사는 사람들도, 어, 이 한계가 있는데, 이제 상승 하강 이런 그래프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어, 사는 삶이죠. 그런 사람도 이제 똑같이 이제 뭐 주식 같은 거 해보신 분은 알지만 이게, 어, 조급한 사람, 아주 넉넉하게 기다리는 사람, 중도로 하는 사람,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결국은 이제 불행과 행복으로 이렇게 나뉘게 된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 이런 것을, 이런 것을 지금 머지않아 우리 파이오니어님들께서 다 겪어야 하시는 일인데, 이런 거를 하려면 기초적인 좀 어떤 공부가 필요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공부 자료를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인 거는 블록체인의 개념과 역사, 블록체인이라는 게 뭐냐, 그래서 뭐 분산장부, 뭐 투명성, 그 다음에 genesis block. Genesis block은요, 이제 이 제네시스, 비트코인 genesis block에 백십만 개가 있죠. 사토시 나카모토가 가지고 있죠. 뭐 이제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이런 걸 좀 알아야 되겠다. 이제 근데 당장은 아니더라도요. 장차. 그리고 이제 airdrop 해서 이제 무상으로 이렇게 주는 거. airdrop 하는 이유는 뭐냐. 그다음에 staking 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 lock up 하고 있지만 staking은 뭐냐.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의 십이 년 역사와 시세 변화 그래프. 그다음에 파이코인도 이제 앞으로 이제 오 년간의 역사와 향후 방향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우리 파이오니어님들이 지금 좀 앞으로 향후 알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 양과 음의 어 중간, 중간 거래상의 나카마 시장의 개념 같은 것도 좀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다는데, 지금 뭐 저, 어, 텔톡 같은 데에서 뭐 오백 원이다. 나카마가요. 나카마가 제가 알기로 최소한 세 단계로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막 제일 끄트머리, 끄트머리에 나카마들이 오백 원에 벌잖아요. 오백 원에 벌으면은 오백 원에 사면은요, 그거는 자기 위에 나카마한테 세 배에서 천오백 원에 넘겨요. 그 다음에 천오백 원에 그걸 받은 사람은 자기 위에 나카마한테 사천오백 원에 넘겨요. 그리고 진짜 오너한테 이게 갈 때는 사천오백 원에 세 배인, 아, 만, 만 오천 원 정도에 가는 거죠. 만 오천 원 정도에 가면 그 사람은 이제 최종 수요자가 만 오천 원이면 가령 지금 사만 오천 원이면 그 사람은 지금 앉은 자리에서 세 배 먹고 팔 수 있는 거죠. 이거는요, 우리나라 이제 예전에는 명동의 사채업자들, 이제 명동의 사채업자들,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상품권 깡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그 사채업자들은 어디 사는지도 몰라요. 굉장히 그 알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카마 시장은 그렇게 여러 단계가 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떤 나카마는 오천 원에 사기도 하고 어떤 나카마는 오백 원에 사기도 하는데, 이거는 뭐에 따라 다르냐면요, 수량에 따라 달라요. 점조직이에요. 점조직. 그리고 지금 뭐 주식시장에, 아, 주식시장, 주식시장에 뭐 오늘도 제가 얼마 전에 그 영풍 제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안 그래도 그 영풍 제지 작전하다가 뭐 잡힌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뭘 하든지 뒤에 이제 그 사채업자들이 뒤에 있어요. 사채업자, 전주들이 있죠. 근데 그, 그 보통 일반 사람들이 만나는 전주랑 지금 그 실제 그 돈의 주인이랑은요, 점조직으로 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 목숨 내놓고 하는 거예요. 목숨 내놓고 하는 거. 뭐 예, 예전에 명동에, 아, 명동에 요즘은 이제 외환 거래가 자유화됐지만 예전에 그 명동, 명동 남대문 시장이나 동대문 시장에 이 암달러상 아주머니들 살해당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뭐 소-, 주머니에 달러도 갖고 있고 원화도 갖고 있고 하니까 굉장히 지금 그래서 아마 저 사토시 나카모토하고 그 친구들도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그런 살해 위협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나카마 시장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세 배 단위로 움직인다. 예, 예, 뭐 역할과 기대 효과도 있고 그 이런 게 이제 불법과 할-, 합법 사이에 있고 거래 방법에 따른 불법과 합법 사이, 그러니까 현물과 코인, 현물 플러스 현금, 코인. 지금 이게, 어, 아직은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현금하고 코인 거래를 하고 이게, 이게 지금 그런 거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시월 현재, 어, 현금하고 코인으로 거래를 하고 현물 겨-, 거래했다고 거짓 증, 증빙하거나 현금 거래의 증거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누구든지 나카마 시장을 통해서 원하는 많은 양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음과 양은 공존하고 발전해왔고 앞으로도 발전해 간다. 그렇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어, 알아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뭐 급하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이라도 좀 팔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저 코인만 있는 게 아니고 다 있잖아요. 금도 있고 뭐 다 비트코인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아무튼 조금은 좀 알고 싶다, 아, 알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가상화폐의 법률과 규제에 관한 거, 뭐 가상화폐 기초 개념, 암호화폐 종류, 지갑 및 보안의 종, 지갑의 종류 및 보안의, 보안, 거래소 및 거래, 기술적인 측면, 음, 그 다음에 투자 및 거래 전략, 뉴스 및 시장 분석, 법률 및 규제, 어, 사기 및 보안 주의사항, 실제 사용 사례, 아, 프로젝트 리뷰, 인터뷰와 업데이트. 뭐 암호화폐가 이제 법률 및 규제 관련이 나오고 지금 뭐 한국은행 발행 암호화폐가 이제 곧 나, 곧 나오니까 앞으로 한 뭐 삼 년 내지 뭐 한 십 년 정도 되면 많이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거를 정리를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틈틈이 이제 뭐 설명을 좀 상황에 맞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코인에 부여되는 세금 및 관련법, 어, 지금 사실은 지금 이제, 어, 이런 상장되지 않은 코인, 상장되지 않은 코인은 뭐 가족이나 누구한테 상속 및 증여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제 세금 부과를 하는데 양도 및 대여, 양도 및 대여는 이십, 이십 퍼센트 세금, 상속 및 증여는 이미 신고 납부 대상이라고 하네요. 이제 이런 거. 그러니까 현, 어, 기본 먼저 앞에서부터 보면 현금 또는 현물 거래 시 자산 이동에 대한 세금 부과 기준, 이런 것도 이제 서서히 알으셔야 되는 거고요. 연말 세금 정산 시의 자산 정리 방법. 그 다음에 기재부, 기획재정부의 이제 가상자산 관련 시행 법령 이천이십이 년 한다 그랬는데 유예, 이천이십삼 년 한다는데 또 유예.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예정이고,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현재 시행되고 있는 세금 부과 및 자산 및 거래 신고. 얼마 전에 해외에 그, 아, 암호화폐 갖고 있는 게 뭐 완전히 채권보다, 채권에 필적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한국인들이 외국에 이제 코인을 갖고 있는 게 밝혀졌죠. 국세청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특금법, 특정금융거래정보, 그 다음에 한국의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이 암호화폐라는 것은 무한한 자유를 누릴 수도 있지만 어떤 보호도 받지 못하고서 커왔었죠. 그런데 이런 게 지금 이제 계속 어, 법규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가상자산의 이제 소득 계산법, 지금 뭐, 어, 파이코인이 뭐 얼마 가, 얼마 간다, 얼마 간다 하지만 결국은 이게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양도가액하고 취득가액 사이에 이게 우리 이런 사람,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럼 취득가액을 제로로 잡아야 되느냐, 파이코인 같은 거 이거를 제로로 잡게 될지, 안 그러면은 제로로 잡을 수는 없잖아요. 각자 다들 노력을 했는데. 그래서 이거 취득가를 얼마로 하느냐가, 취득가가 글쎄요, 최초가로 될까요? 시장 최초가로 될까요? 안 그러면 시장 종가로 될까요? 이런 것도 이제 한 번은 생각해 보셔야, 보야 되는 거고, 이런 거를 한번 또 리뷰를 해봐 주셨어요. 그 다음에 사기 유튜브 콘텐츠 구별법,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이상한 제목 및 설명, 신뢰할 수 없는 소스, 압박과 급한 조치 요구, 유용한 정보 제공, 피싱 공격 감지, 추가 연구. 어, 임상도님은요, 제가 한 번도 뵌 적은 없어요. 그런데 어, 이렇게 참, 어, 댓글 및 토론 참여, 신뢰할 만한 소스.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걸 다 고려해 가지고, 아, 그래야 되겠네요. 제가 시장은 좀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이런 거 전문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아, 세무, 저, 그 이제 삼성에서 제가 피비 연구소장 할 때 이제 거기 세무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예, 이런 것도 한번 좀, 음, 장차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임상덕 님도 이제 결국은 이 파이오니어님들이 지금 이렇게 애쓰시게 애쓰신 것이 이제 나중에 현찰로 세금 정당하게 낼 거 내고 다 합법적으로 남한테 이용당하지 않고 잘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연구해 주셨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주위 사람들에게 추천, 함께 채굴하는 방법. 어, 주위에 맛집이 있으면, 음식점이 있으면 식구든지 알, 아는 사람들에게 거기 가면 맛있다, 가봐라 라고 하는 거 하는데, 그런 건 많이 하는데 가상화폐를 추천하고 이해를 구하는 건 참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거로 봐서는 아직까지 바람이 불지 않았기 때문에 아, 파이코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가치가 무수히 남아 있다라는 반증이다. 주식시장하고 똑같이 모두 다 알아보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때 이제 아는 사람들은 털고 나갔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뭐 그거 가짜냐, 그게 되냐, 야, 말 되는 소리 해라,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예, 이건 임상덕님 말씀이 참 맞아요. 지식과 교육이 필요하고 투명성이 필요하고 실전과 역사도 필요하고 리뷰와 피드백도 필요하고 리스크 및 투자 전략, 그러니까 무약속 보장하지 않기, 자신의 관심을 중요시하라. 채굴은 기술적인 지식과 시간이 필요하며 관심을 갖는 사람들에게 더 적합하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임상덕 님도요, 채굴을 쭉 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이런 쪽으로 해서 어, 영상도 좀 만들고 파이오니어님들 애써서, 애써서 이렇게 채굴 하셨는데 나중에 상장이 되면 그것이 잘 될 수 있는 쪽으로. 예, 이런 쪽으로 이제 제가 뭐, 어, 피비연구소에서 이제 보통 하는 게 이런 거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프라이빗 뱅킹 서비스 하는데 이제 뭐, 어, 사무실에 이제 회계사도 있고, 이제 세무사도 있고, 어, 법률 좀 아는 이런 이제 조직들이 있죠. 예, 저도 이런 거, 우리 파이오니어님들을 이런 거를 해드릴 수 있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예. 어, 뭐, 이 가, 예, 예, 예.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들어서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아무 말도 할 수 없지만 괜히 잘못하면은, 아, 이렇게 김칫국부터 마시는 거지만, 그래도 제가 뭐 평생 이제 삼성 피비센터라든지 피비연구소라든지 이런 데서, 어, 이런 조직을, 조직의 혜택을 제가 누려봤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네, 임상덕 파이오니어님 고맙습니다. 즐거운 모두 다 우리 재산 잘 지키, 지키시고 불리실 수 있도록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돕겠습니다. 고맙습니다.